설계 도면에서만 존재하던 종이 비행기 KF-21가 실제 시제기의 공개로 적지 않은 나라들이 동요하고 있는데요. 제일 불안해하는 나라는 다름 아닌 중국입니다. 중국의 여러 매체가 한국형 전투기 KF-21 시제기를 다뤘는데요. 전에도 KF-21의 이야기는 자주 다루었지만 대충 읽고 넘기는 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좀 다릅니다. 공개된 자료를 세밀히 분석하고 논평을 냈는데요. 제원 하나하나 설명하는 중국 아나운서들의 목소리에는 불안함이 적지 않게 묻어나오고 있습니다. 중국 매체들은 한국인들이 5세대에 준하는 전투기를 선보였다고 하며 이는 나라를 뒤흔들 만한 대사건이라고 전하는데요. 일본 전투기와 우리나라 전투기를 비교하면서 한국의 KF-21가 앞서 있다고 밝히며 중국에 좀 더 위협적이다라 보도하고 있습니다. KF-21은 미래의 무기시장에서 중국의 젠31 전투기와 경쟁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는데요. 중국 매체들은 KF-21 시제기의 영상을 보면서 우리나라의 우수한 스텔스 설계에 놀라고 있습니다. 또한 공개된 사진이 더자 장착 마운트와 여러 가지 KF-21의 구조에 대해서 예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KF-21 시제기의 조립 과정에서 아래쪽 배 부분 빈 공간에 엄청난 관심을 보이는데요. 탄약을 수납하는 공간으로 생각하고 있지만 이것이 내부 무장창일 수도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는 기체의 돌출 부위를 최소화하여 레이더 전파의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는 스텔스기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중국의 젠20과 젠31도 스텔스 설계를 따르면서 내부 무장창을 탑재하였는데요. Made in China 전투기라 그런지 적군의 탐지가 되는 등 성능 면에서 취약한 상황이죠. 자신들도 제대로 못 만드는데 우리나라가 공개한 시제기의 5세대 스텔스기의 필수라고 할 수 있는 내부 무장창 같은 것이 보이니 많이 조급해하면서 한국을 인정하기 싫은 듯 내부 무장창이 탄창 공간임을 강조하며 내부 무장창 공간의 활용 정보에 대해 공식 발표가 없으니 내부 기름 탱크로 개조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공간 낭비로 몰아가며 전투기의 공간 낭비는 범죄라 치부 한국 전투기 설계자를 비판하기에 이르렀습니다. 하지만 이는 중국의 낮은 자존감을 드러내는 것밖에 되지 않는데요. 그 근거로 우리 KF-21가 비록 완벽한 5세대 스텔스 전투기는 아니지만 연구 개발의 위험성을 줄이고 좀 더 빠른 생산과 전력화를 위해 4.5세대 스텔스기로 제작됨에도 스텔스 설계 외형이 우수하며 이는 다음에 개발될 전투기에는 5세대 스텔스급 성능을 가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KF-21의 개발이 완료되면 우리나라는 총 2종의 스텔스 전투기를 보유하게 되는데요. 미국에서 수입해오는 F-35와 KF-21가 그것입니다.
이들은 러시아인들도 할 수 없는 일을 한국이 해냈다며 우려 섞인 내용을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중국은 KF-21의 국산화율과 4.5세대 스텔스기라는 등 수치에 목맵니다. 68%의 국산화율이라는 수치의 엔진과 레이더, 전자전장비 등 주요 부품은 미국이나 해외에서 공수해온다며 비아냥대고 있는데요. 4.5세대 스텔스 설계인 KF-21가 5세대 스텔스 전투기 F-35나 F-22 젠20보다 한참 못 미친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F-35나 F-22는 이해와 비교한 것은 이해하겠는데 굳이 결함 많은 메덴 찬의 젠20을 끼워 넣은 것은 이해하기 힘든데요. 현재 중국은 인도와 국경 문제로 싸우고 있는데요. 인도 공군의 주력 러시아제 수호이 30MKI에 탑재한 고성능 레이더가 중국 스텔스 전투기 젠20을 추적 탐지할 수 있는 것을 나타났다고 군사뉴스 사이트 인디언 디펜스 리서치 윙이 보도했습니다. 수호이 30MKI는 인도 국경에 배치된 젠20이 최근 티베트 산악지대에서 젠10, 젠11 전투기모의 공중전을 실시할 때 행적을 감시했는데요. 수호이 30MKI는 인도 영공 안에서 레이더를 사용해 제21 훈련 상황을 면밀히 파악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에 인도 공군 아루프사하 사령관은 수호이 30 레이더로 젠20 등 중국 전투기를 모두 볼 수 있다. 중국 신형기 젠20은 스텔스 기능이 전혀 없는 일반 전투기와 비교하여 RCS, 즉 레이더 반사 면적이 별반 차이 없다. 그렇게 높은 스텔스 성능을 지니지 않았다고 밝혔죠. 그리고 샤하 사령관은 중국의 신형 스텔스기 등을 탐지하는데 그리 특별한 기술이 필요하지 않다. 젠20은 통상적인 지상 레이더로도 포착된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중국이 그렇게 자랑하는 젠20의 중국산화가 평균을 깎아 먹고 있습니다. 젠20의 가장 큰 취약한 점은 엔진이라 할 수 있는데요. 중국은 자체적으로 엔진을 만들 능력이 없어서 러시아제 AL-31F 엔진을 장착하고 있었죠. 하지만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의 중국군 소식통에 따르면 중국이 젠20의 러시아제 엔진 사용을 중단하고 성능이 개선된 중국산화된 엔진을 사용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중국의 자발적 의사라기보다는 울며 겨자 먹기로 자체 제작 엔진을 탑재하는 것인데요. 그 이면엔 바로 러시아가 AL-31F 엔진 판매 협상 조건으로 러시아제 전투기 수호이 35 전투기를 더 많이 구매할 것을 요구한 것입니다. 중국은 이미 자체 제작 전투기가 있는데 러시아제 전투기를 또 구매해야 하는 상황이 된 것이죠. 중국은 러시아제 엔진을 더 이상 의존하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판단해 자체 제작한 엔진을 장착한다는 것입니다.
말이 자체 개발이지 러시아로부터 들려온 AL-31F 엔진을 역설계하여 불법 복제한 것인데요. 이렇게 개발된 엔진은 출력이 부족해 함재기의 무장을 줄이는 등 문제가 지적됐습니다. 반면 한국형 전투기 KF-21은 스텔스 기능을 낮추고 전투력과 무장 능력을 높였는데요. 인도군이 발표한 대로 J-21 레이더의 일반 전투기와 별반 다름없이 잡힌다면 전투력을 bulk up한 우리 KF-21랑 공중전을 벌였을 때 결과가 어떻게 될지 여러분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또한 중국은 KF-21에 대해서 또 다른 불편함을 드러내는데요. 인도 역시 차세대 전투기 사업 AMCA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AMCA는 한국의 KF-21보다 6년이나 먼저 시작한 사업으로 2024년 또는 2025년에 시제기 생산 및 초도 비행이 목표인데 현재 초기 디자인조차 나오지 못한 상황이죠. 이제 분노한 인도의 13억 인구는 한국의 KF-21와 같은 미국의 F-414 엔진을 사용하는데 왜 한국보다 느린지 모르겠다고 아우성입니다. 그리하여 인도의 많은 네티즌들은 과거 인도군이 프랑스의 라팔 전투기를 도입한 것처럼 자재 제작이 늦어지면 차라리 한국 KF-21 기술을 배우고 전투기도 사오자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런 부분이 중국을 화나게 만들었는데요. 왜냐하면 인도군 참모총장이 작년 12월 우리나라를 방문했을 때 이미 우리나라의 KF-21에 대해 이야기를 주고받았기 때문입니다. 중국 언론 매체는 한국이 이미 인도의 K 흑표전차, 방공미사일 준오세대 전투기 KF-21 해군 함정, 호위함, 항공모함 및 구축함 등 한국의 주력 무기들을 인도 측에 판매하고자 추천했다고 보도했는데요. 인도는 그 중에서도 인도의 5세대 전투기가 늦어지고 있어 인도보다 훨씬 빠른 한국의 준 5세대 전투기에 협력할 의향이 있다고 본 것이죠. 또 중국은 이미 인도가 한국의 K9 자주포를 구입하여 잘 활용하는 것을 알고 있는데요. 프랑스로부터 5세대도 아닌 4세대 전투기인 라팔을 고가로 구입하여 큰 불만이 많은 인도 정부는 가격은 싼데 성능은 비교적 좋은 4세대 한국형 전투기 KF-21을 추가 도입할 가능성이 있다고 중국은 예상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한국의 전문가들은 KF-21가 이미 중국의 젠20을 넘어섰다고 밝히고 있는데요. 이 상황에서 인도가 KF-21을 수입하게 된다면 인도는 KF-21로 중국의 젠20을 견제하게 되죠. 중국은 개끄러운 인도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무기에 당했다는 소리까지 들어야 하는 상황이니 머리가 터질 것입니다. 또한 적의 적은 아군이듯 우리나라는 일본을 제외한 중국과 사이가 안 좋은 국가의 무기를 지속적으로 수출 중인데요.
대표적인 국가가 바로 필리핀입니다. 필리핀은 현재 남중국해에서 중국과 사이가 좋지 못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런 필리핀이 자국 무기를 Made in Korea로 도배할 예정인데요. 필리핀은 이미 우리나라로부터 최신의 호세 리잘급 호위함을 시작으로 탑재 무장 상당수를 우리나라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중국이 필리핀 인근 해역에서 무단으로 필리핀 군함들의 레이더 주파수 정보를 수집한 것입니다. 이에 그전까지는 필리핀 군함에는 적함의 레이더 주파수를 수집할 수 있는 전자전장비가 없었죠. 하지만 그동안 반응을 보이지 않던 필리핀 해군이 반응을 보인 것입니다. 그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우리나라가 필리핀 해군에 공여한 포항급 PCC 초계함 충주함 때문인데요. 이것으로 필리핀은 우리나라 무기에 호감을 더 갖게 됐죠. 또한 우리나라 FA-50도 한몫했습니다. 전직 아키노 필리핀 대통령이 필리핀 공군력을 강화시키고자 우리나라 KAI로부터 12대의 FA-50을 구입하기로 했는데요. 정권이 현직 로드리고 두테르테 필리핀 대통령으로 바뀌면서 2대의 FA-50을 먼저 받았죠. 당시 두테르테 대통령이 FA-50에 대해 심하게 부정적이었는데요. 필리핀 남부 지역 이슬람 IS 반군으로 골머리 썩고 있던 두테르테 대통령은 FA-50의 작전 능력이 없고 FA-50의 작전 능력이 없고 그저 에어소 및 의전용으로만 본 것이죠. 하지만 두테르테 필리핀 대통령이 비난했던 FA-50이 반군 토벌 작전에 엄청난 성과를 낸 것입니다. 이에 두테르테 대통령은 FA-50과 사랑에 빠지는데요. 마저 받지 못한 10대도 빨리 달라고 졸랐습니다. 심지어 FA-50에 기반이 되는 T-50 초음속 훈련기는 미국에서 수입해갈 정도죠. 우리나라는 엄청난 가성비로 무기 시장의 입지를 넓혀가고 있는데요. 언제까지나 아시아의 맹주로 군림할 줄 알았던 중국에게는 어지러운 상황일 것입니다. 점점 한국산 무기는 중국을 조여오는 올가미가 될 것인데요. 국제 트러블메이커 중국은 주변국과의 문제로 점점 고립을 자초하고 있어 우리나라에겐 호재입니다. 김치 공정, 한복 공정 등 중국과 감정의 골이 점점 더 깊어가는 상황에서 뻔뻔함으로 일관하는 중국 정부가 Made in Korea 무기에 무릎 꿇는 날이 하루빨리 찾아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